오키나와의 산토리니라고 불리는 세나가지마 우미카지 테라스. 오키나와에 관광을 하러 오시면 사진이나 예쁜 카페, 식당 등을 즐기러 필수적으로 방문하는 장소이다.
맛있어?
공항과도 가까워 운이 좋다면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다.
음. <laughs>
특히 이곳에서 바라보는 저녁의 노을 풍경은 정말 예술이다.
그래서 가서 찍고 내려가서 <laughs> 돌아가자. 너무 더워.
저기 한번 보자. 산신이다, 산신이다.
귀여워. 왜 안 보여 산지나 밑에 봐.
뭐야? <laughs>
에어컨에서 쉬고 있는 거 아니야?
더워가지고.
그런 거 같아.
산신 가게인데, 아, 닫았네. 그치, 닫았지. 에이씨. 어, 아니, 열고 있다. 뭐, <laughs>
근데 좁지 않아?
들어가 볼래?
응.
들어가 보자.
싫어, 싫어, 싫어.
왜?
없어.
산신 구경해보고 싶은데. 비빔밥이 있네? 순두부찌개도 있어. 막 그러네.
어디 가게? 어디 나라 가게?
뭐가? 이거?
응, 뭔가 스태프가 외국 사람인 것 같아.
아메리카인데, 아메리카?
오,
これ、アメリカの料理ですか? 원래?
그러네. 가자.
근데 일하는 사람이 아시아 사람이 아니라, 아, 아시아 사람인 것 같네?
그러니까. 브라질 사람인 줄 알았어.
와, 색깔 진짜 예쁘다. 그치?
이곳은 아시비나 아울렛 근처에 위치한 추라선 비치. 추라는 오키나와의 방언으로 예쁜, 아름다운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 이름 그대로 바다의 색감과 선선한 바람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다. 이곳 역시 공항과 정말 가까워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볼 수 있으므로 예쁜 바다와 비행기를 풍경으로 삼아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는 장소이다. 얼음이 가득 담겨 있던 아이스 아메리카노였는데 32.2도라는 뜨거운 태양 덕분에 순식간에 얼음이 녹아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되어버렸다.
그리고 고기만 들어가 있는 건가? 다 계란이랑?
음,
밥은 따로 주문해야 되나? 어떤 거 같아? 밥 있는 거 같아?
그러네.
응.
스타미나 돈잖아.
응.
돈이라서 아마 밑에 밥이 있는 거 아닌가?
아, 이거 맛있겠다, 진짜. 근데 고기가 여기 고기랑 여기 고기랑 다른 느낌인데? 그치?
누구랑 이야기하고 있어?
안 하면 얘기하는 건데?
아, 그래? 뭔가 스타일이 다른데? 뭐 하고 있는지. 약간
이건 뭐야? 치즈
치즈, 부타동,
부타? 이거는
사라다, 포테토 사라다.
이거 뭐야? 가운데 맛있겠다. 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흔들려.
힘들어? 이거를? 이렇게?
아니, 응, 응, 응. 그리고 그거를 여기다가 넣어줘.
아, 여기다?
아, 못하겠다. 오.
오, 맛있겠다. 그래서 이거 비벼서 먹는 거야?
응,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거 무슨 소스지? 마요네즈인가? 안 써있어.
그러네.
오키나와에 온 지도 벌써 3년이 다 되어 간다. 어떤 뚜렷한 목적 없이 그저 바다의 풍경과 바람에 반해 이주를 결정하였었다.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고 뒤처지면 인생의 낙오자가 되어버리는 사회에 적응하지 못했던 시점에 찾아온 이곳에서의 생활. 모든 것이 느리고 여유로워 평범한 일상도 굉장히 단조롭지만 방대한 정보 속에 자신에게 유리한 것만 빠른 시간 내에 선택해야 살아남는 이 시대에서 단조로움은 조금의 사색의 시간을 제공해준다. 어쩌면 내게 가장 필요했던 것이었고 우연을 가장한 필연적으로 내 앞에 펼쳐진 섬의 생활. 모든 것이 처음보다는 확실히 나아지고 있고 익숙해지고 젖어들어가지만 내겐 여전히 낯선 이곳의 나날들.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저 바람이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 보자. 분명 지금보다 더 멋진 삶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